안녕하세요. 김진현 목사입니다. 예, 오늘 호세아 구 장 십 절 말씀부터 한번 주석해 보도록 하죠. 어, 매주 좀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올려야 되는데 어, 시간이 또 여의치 못해서 어, 비교적 또 어, 죄송한 마음이 많습니다. 요새 또 코로나들이 많이 생기고 하니까 어, 더 어려워지는 것 같군요. 자, 십 절 말씀 계속해서 제오 설교 후반부를 계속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같이 하였으며, 아, 옛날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났을 때 그 느낌을 말하는 거죠. 지금 죄악으로 타락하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마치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같이 하였다 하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그 유대 전승에서, 유대 전승을 읽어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뭐 시원한 우물을 어디서 먹었다, 오아시스를 만나는, 뭘 아주 좋은 것을 만났다 할 때 유대인들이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에, 광야에서 포도를 만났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막 사막 같은 유대 광야, 브엘세바 광야 이런 데를 지나가다가 에, 막 목은 마르고 에, 팔다리도 힘이 빠지고 이런 상태에서 그 포도를 딱 만나게 되면은 그거를 이 먹었을 때 그 달콤함, 시원함, 또 상쾌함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 좋은 것을, 어, 우연히 좋은 것을 만났다 이렇게 할 때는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것 같다. 그 다음에 예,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본같이 하였거늘 그렇게 했어요. 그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것 같고, 또 이제 무화과 나무에서 그 잎이 무성하던 무화과 나무에서 첫 열매를 본같이 했다. 첫 열매를 보았을 때 그 주인의 기쁨, 또 어, 먹었을 때 그 달콤함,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예, 조상들이 마치 하나님에게 큰 기쁨이 되었다, 그런 말씀이겠죠. 예, 큰 기쁨으로 어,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옛날에 예, 이스라엘을 만났는데, 그 이스라엘이 결국은 그들이 바알 브올에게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그 어, 만났을 때 기쁘고 상쾌하고 아주 즐거운 그런 존재들이었는데 이제는 우상 숭배를 통하여 바알에게 우상을 우상 숭배를 하고 또 바알에게 몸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다 그럽니다. 하나님은 그, 그 바알이 바알 부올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그 신, 그 세상 신 자체를 굉장히 그 가증스럽게 생각하는데, 예, 그것을 섬기는 사람도 또한 예, 하나님 볼 때는 가증한 피조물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우상같이 가증하여 줬도다 하는 그 히브리어가 ויהיו שיקוצים, שיקוצים이라고 그러죠. שיקוצים כאהבם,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 그들의 사랑하는 자와 같이 가증스럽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그 말씀을 읽어보면 가증한 것들, 아주 그 몹시 타락한 상태, 아주 뭐 더 이상 타락할 데가 없을 만큼 타락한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자는 결국 하나님 볼 때는 우상만큼 가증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상을 우상을 싫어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죠. 우상을 숭배하는 그 금지가 일, 이 계명이니까요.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아, 영광이 새와 같이 날아갈 것이다. 우상에게 몸을 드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부끄러운, 하나님 앞에서 가증스러운 존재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영광이 날아가 버려요. 영광이 날아가 버려요. 음. 그 비느하스, 비느하스의 아내가 법궤를 잃어버렸다 하는 소식을 듣고 그 아이를 낳다가 법궤를 빼앗기고 전쟁에서 졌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할 때 그 아이의 이름을 이카봇이라 그러잖아요. 에이카보트. 영광이 없다. 영광이 날아가 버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와 같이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간다. 우리가 이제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 앞에 가증한 피조물이 될 때 우리가 영광이 새와 같이 날아간다. 에프라임 카오프 이토 오페프. 그래서 스스로 날아간다. 그죠? 카보담. 영광이 스스로 날아갈 것이다.
어, 누가 뭐 날아가지 마라 그렇게 영광을 빼앗기고 싶은 사람은 없지만은 영광 자체가 스스로 날아가 버린다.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하면 안 된다 하는 그런 말들이겠죠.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그 이스라엘의 멸망, 멸망의 징조로 해산, 아이 배는 것, 임신하는 것을 하지 못할 것이다. 즉 노예 상태로 가서 두들겨 맞으면서 노예 상태가 되어서 가서 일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남자들끼리 자고 여자들끼리 자고 이렇게 노동력을 분산시키고 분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이 어, 생육하고 번성할 수 없는 상태로 가버리기 때문에 뭐 임신도 없고 해산도 없고 그 다음에 아이를 배는 것도 결국은 없어져서 이스라엘이 결국은 소멸하게 될 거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음, 하나님을 안 섬기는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의 영광도 떠나가지만 자식의 영광도 떠나가는 거죠. 자식, 자식을 낳지도 못하지만은 혹시라도 낳을지라도, 에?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 자식이 없을 뿐만 아니라 자라는 자녀도 없어, 없어가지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다 없애버리겠다 하는 말씀이고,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음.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와 같이 날아가죠. 영광이 새와 같이 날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존재가 이제 임재가 사라지는 거거든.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면 당연히 화가 미치게 되는 거다. 인간에게 재앙과 에, 화가 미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너희와 함께하여 그 다음에 뭐죠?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는 말씀이, 함께한다는 말씀과 에, 복을 주는 라는 말씀이 핸다이디스, 그 짝짝으로 같이 많이 나와요. 구약을 읽어보면요. 내가 너와 너희와 함께하여 너희들에게 복을 주고, 이런 말씀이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얼굴을 돌이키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사라지거나 또 하나님이 없어지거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릴 때는 결국은 우리가 면역의 층들이 깨지고 병이 바로 생기는 것 같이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질 때는 바로 화가 미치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마치 그 컵에 물이 있는데 그 물이 쏟아지게 되면은 바로 공기가 차는 거하고 똑같이, 그죠? 하나님 영광이 쏟아지고 부어지면은 거기에는 당연히 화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랬습니다. 두로와 같다. 에브라임이 아브라함의 곳에 있는 두로와 같다 하는 거죠. 두로를 굉장히 아름다운 성, 또 아름다운 도시라고 이야기한 데가 에스겔에도 그 많이 등장을 하고, 두로가 천혜의 요새인데다가 또 그 아름다운 성이기 때문에 마치 에덴 동산을 방불하는 그런 장소를 이야기할 때, 음? 두로라는 그 개념을 사용하는데, 에, 에브라임이 마치 그와 같이 그 아름다운 그였는데, 어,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지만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라. 어, 그 아름다운 땅에 있지만은 하나님을 안 섬기고 우상을 섬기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고, 그죠? 그 애들도 키울 수 없게 될 뿐만 아니라 애들을 그냥 뭐 이래 어 뭐 사라지는 자연 소멸이 아니라 살인하는 자에게 가서까지 애들이 끌려가서 살해를 당하는 피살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엄청나게 <laughs> 끔찍한 이야기인데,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상을 섬기게 될 때 바알 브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민수기에 보면 부사, 부속되잖아요. 그때 그, 어, 그들에게 재앙이 내려가지고, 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던 것 같은 것들을 기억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우상에게 부속될 때, 예, 하나님이 그와 같은 큰, 에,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라. 이렇게 이제 막 하나님의 선언이 있으니까 호세아가 이제 십사 절에 와서 기도하죠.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아이들이 태어나가지고 극심한 포로, 극심한 살해를 당하고 극심한 고생과 노동을 하니까 한다고 하나님이 딱 말을 하니까 호세아가 그 백성을 껴안고 하나님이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소서. 참 그런 기도를 하고 있죠.
멸망하는, 멸망해가는 이스라엘 향해서 어, 그들이 아이를 낳게 됐을 때 그 아이들이 결국은 당할 고난을 생각하면서 젖없는 유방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를 달라고 기도하는 그 호세아의 마음이 참 어, 짠하게 느껴집니다. 이걸 만약에 잘 모르니까 그렇지 다 알고 있었다면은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고, 그죠? 얼마나 마음이 참 아팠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다. 예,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길갈과 베델이 두 개가 이제 길갈하고 베델이 두 개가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기는 중요한 신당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 신전이 있는 곳이니까 모든 악이 길갈에 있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길갈은 굴러가게 하다, 부끄러움을 굴러가게 하는 곳이었잖아요. 이스라엘이 유월절 그 날을 맞춰가지고 요단강을 건너와서 할례를 하고 그곳의 이름을 길갈이라 하였더라. 부끄러움을, 수치를 굴러가게 하셨다. 하나님만 섬기니까 수치가 다 굴러갔는데 하나님 안 섬기니까 수치와 부끄러움이 샥 와가지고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이게 되고 부끄러운 삶을 살게 되는 에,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우상을 계속 섬기니까 하나님의 내가 그들을 에, 쫓아내고 사랑하지 않고 그들의 지도자, 지도자들은 다 반역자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번영을 주시잖아요. 그러면 번영을 받은 사람들이 타락을 해요. 타락하는데 또 우상숭배를 막 열심히 할 때 하나님이 어떤 액션을 취하는가. 음, 이전의 모든 영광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자녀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길갈을 제거하는 상태로까지 흘러간다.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그렇죠. 열매 맺지 못하게. 매를 맞아 하나님이 쳐가지고 뿌리가 말라가지고 열매를 못 맺는다. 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나무의 가지를 심판하는 게 아니고 뿌리를 딱 마르게 해가지고 더 이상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그 왜 무화과 나무, 그죠? 사람이 너에게서 영원토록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딱 그랬더니 뿌리가 확 말라버렸다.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다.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 음. 자라봐야 우상숭배하고, 자라봐야 하나님 나라에 도움도 안 되고, 또 자라봐야 그 아이들이 자라가지고 그 부모들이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 볼 때는 안 맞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섬기는 자에게는 기쁨을 주기 때문에 사라가 이방 땅에서 나이 구십 살에 애를 낳고 이름을 이삭이라 하잖아요. 그 이삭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나로 웃게 하시니. 그가 웃게 하신다 말이에요. 이삭이란 말이. 나를 듣는 자가 다 웃으리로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다 웃으리로다. 하나님께서 기쁨을 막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이삭이 젖을 떼고 잔치를 막 한다. 하나님이 자신을 잘 섬길 때는 자기도 기쁘고 자기의 말을, 말을 대화를 주고받는 모든 사람이 다 기쁘고, 또 거기에 잔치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까지 해주시는데, 여기는 이제는 다 없어지고 사라지고 제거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려요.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하나님을 섬기는 거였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는 이 언약 관계였는데, 이스라엘이 뭐 언약을 어겨가지고 나 뭐 하나님 섬기기 싫다 그러니까 그럼 너들 뭐 나도 그럼 너희들 보호할 의무가 없지 않냐. 사, 상호 그냥 언약으로 맺어진 관계였는데, 서로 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안 섬기니까 나도 모르겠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결혼할 때 신랑 신부가 이제 언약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하는데 뭐 딴 여자 생기고 딴 남자 생기면 내가 보호해야 될 아무 의무가 없죠. 의무의 사라짐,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떠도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러 나라에 떠도는 자가 되리라. 그 바벨론 나라가 있잖아요. 아수르 나라가 그 이스라엘을 쳤잖아요. 쳐가지고 그들을 끌고 어 이제 자기 나라로 데려가잖아요. 근데 그 데려가는 게 천이백 킬로미터예요. 걸어가려면. 그러니까 중간에 가는 길에 모압도 팔고 암몬도 팔고 아람 사람도 팔고 에돔도 팔고 막 이렇게 가는 길에 그 성읍에서 노예 시장을 열어서 막 팔고 돈을 챙겨서 가는 거죠.
자동적으로 전 세계로 흩어질 수밖에 없고, 또 앗수르 갔는데 애굽 사람들이 또 막 사러 와가지고 그 먼 길을 다시 거꾸로 걸어가지고 애굽에까지 막 팔려가는 일들이 일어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하나님을 안 섬길 때 얼마나 이게 에, 웃기는 일이 생기느냐. 부끄러움을 굴러가게 하는 그 길갈에서 출발해서 베델로 올라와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뭐 길갈도 우상 섬기고 베델도 우상을 섬기고 하니까 결국 이 말씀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갈 때, 우리가 우상을 섬겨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갈 때 우리에 있는 모든 것은 무로 돌아가고 어둠과 혼돈과 공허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실 때는 빛과 어? 충만과 예, 그런 어, 빛과 충만과 이런 그 질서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이 떠나버리니까 다시 창세기 일 장 거꾸로 어? 흑암과 공허와 혼돈으로 돌아가 버려요. 이게 창세기 일 장에 있는 그 작은 구도지만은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이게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이 자기를 빛이라 하잖아요. 빛을 받아들일 때 사람들에게 질서가 생기고 그 다음에 그 충만해지는 그런 성령 충만해지고 삶의 모든 게 질서를 찾는데, 예수 없는 자들에게 결국 어두움으로 돌아가고 혼돈으로 돌아가고 공허에 공허한 예, 어둠의 곳으로 들어가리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 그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크게 히브리어가 어려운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해석하기 용이한데, 지난번에 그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 사본이 굉장히 히브리어 사본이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스스로 연구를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음 시간에 또 십 과를 또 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